여기는 고덕 신도시에서 나와가지고 고덕 인터체인지와 삼십팔 도로변이 연결되는 도로변이에요. 하나, 둘, 셋. 편도 삼 차선이네요. 하나, 둘, 셋. 편도 삼 차선. 삼십팔 도로변하고 연결되어 있어요. 고덕 신도시에서 바로 나오고 우측으로 고덕 인터체인지가 있고요. 가볼게요. 여기에서 삼십팔 도로변 나가기 전에 있는 토지니까 이 도로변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이 도로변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토지예요. 지금 효덕초등학교로 우측으로 도로 진입도로가 나 있죠? 일로 들어갑니다. 이쪽으로 진입이 가능한 토지예요. 마, 와, 하늘이 파랗다, 예술이다. 지금 이렇게 진입을 해서 저기 기다랗게 얇게 성냥갑처럼 서 있는 건물 보이시죠? 저기가 요 측면 길이가 육 점 오 미터래요. 근데 저렇게 사 층 건물을 올렸어요. 정말 알차게 알차게 땅을 활용을 했습니다. 이렇게 들어와서 지금 이 어린이 보호구역 있죠? 어린이 보호구역 코너, 여기는 앞에 대도로변으로 해서 진출입이 안 돼요. 차량 진출입이 통행이 안 돼서 이 앞 토지는 맹지입니다. 근대도로변에 위치한 토지는 맹지예요. 진입이 안 돼서, 그래서 건축행위도 할 수가 없으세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앞에 보이시는 토지가 두 필지예요. 땅 모양이 딱 보이죠? 이렇게 지금 땅을 밭을 이렇게 황토 색깔로 있는데 여기가 백일 평 진출입이 가능해서 건축 허가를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건축 행위를 이미 받아놨어요. 일종 근생으로. 지금 여기가 자, 어, 농림지역이기 때문에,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건폐율이에요. 그래서 일 층에 음, 십구 점, 그러니까 이십 평, 이 층에 이십 평. 그래서 총 연면적이 사십 평짜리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풀밭 앞에 도로가에 있는 풀밭, 얘는 이렇게 지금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되도록변에서 진출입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 맹지가 돼버렸어요. 그래서 건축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땅, 이 땅에다가 건물을 저렇게 맞은편 저 법무사님처럼, 저 법무사님이 저렇게 뱀꼬리처럼 길쭉한 땅, 저게 뱀꼬리처럼 길쭉해요. 그래서 아무도 쳐다보지 않았던 그런 땅을 사서 저렇게 건물을 지어놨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. 야, 저렇게 활용을 할 수 있구나. 그러면 그리고 여기에 이 땅의 포인트는 뭐냐면 이 이 차선 있잖아요. 이 이 차선 도로가 이 초등학교를 지나서 이 땅 앞으로 이어져요. 이 땅 앞으로 이어져서 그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 그 라인으로 기역자로 딱 길이 만들어져요. 지금 효덕초등학교 앞 그 뒤로 길이 되게 좁거든요. 그 길로 지금 아파트가 코오롱 하늘채 생기, 생겼지, 영화 아파트 있지, 태평 아파트 있지, 너무 복잡해서 우회도로를 지금 신설할 계획이 이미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 땅 앞에 이 차선, 이 도로 차선, 이 도로 차선이 그대로 이어져서 저 아파트로 통과를 할 거예요. 어, 작지만 알차게 활용할 수 있는 토지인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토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일단 중요한 거는 이 고덕 신도시 주변에 이렇게 작은 금액으로 어, 상가를 지을 수 있는 땅이 없다는 거. 그리고 어, 일단 가시성 홍보 효과는 굉장히 좋잖아요. 도로가에 위치하고 있어서. 앞땅이 맹지라는 게 키포인트예요.